오늘 먹을 음식은 엽기 떡볶이 중국당면 추가. 김밥도 좀 준비했어요. 바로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엽기 떡볶이 정말 매운맛으로 주문했어요. 지금 보이시죠? 얼마나 매운맛으로 주문했는지. 가격은 이렇습니다. 조금 덜어왔어요. 일단 요, 오우야, 주, 중국 당면부터 맛볼까 이거? 오, 넓적 중국 당면 진짜 오랜만인데? 야, 카메라로 보니까 뭐 거의 뭐 지옥에서 왔어요 음식이. 음. 아, 역시 쫄깃쫄깃한 게 좋네. 음. 음. 역시 매운맛이라서 그런가? 매워. 중국 당면 식감 어때요? 이게 일반 당면과 달리 이게 당면이 진짜 넓고 커요. 그러다 보니까 좀 쫀득쫀득해. 양념은 되게 잘 배겼어요. 맛있는데? 아, 나 떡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마치 돼지 껍데기 씹는 느낌이랄까? 오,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음. 진짜 돼지 껍데기 씹는 거랑 좀 비슷해요. 김밥 고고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잠시만요. 튀김 없어가지고 튀김 좀 튀겼어요. 됐다. 어. 놔두고 당, 당면? 당면? 이렇게, 이렇게 말하면 맞나요? 이렇게. 어. 김밥은 참치마요입니다. 음. 소시지는 없어요. 여러분, 엽기 떡볶이에요. 떡 좀 먹읍시다. 음. 김밥 요거 참치마요를 주문했어요. 집 앞에 있는 김밥집인데 괜찮더라고. 음, 김밥 잘해요. 음, 아주 맛있어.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어, 짜잔. 음. 아, 엽떡에 초보맛도 있어요? 음. 엽떡의 매운맛 단계는 어, 엽떡 매운맛 단계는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초보맛이 착한 맛 위구나. 오이고추는 쌈장에 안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어. 튀김도 안 맛볼까? 가라아게.
병진이 형님 마요네즈랑 초장 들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진정하세요. 음. 음, 김밥 어묵에 고. 엽떡 맛있어요. 여러분, 엽떡에 중국 당면 꼭 추가하세요. 아, 무슨 떡보다 더 맛있어. 뭐야 이거. 그 조만간 엽기 중국 당면 이런 식으로 뭐 가게 하나 내야 되나? 어, 왜 이리 괜찮지? <laughs> 짜잔. 음. 비엔나 발견. 아, 드디어 찾았어요. 아까 비엔나 찾으니까 없었는데. 아껴 먹도록 합시다. 일단 중국 당면 한 입 할까요? 음. 엽떡에 비엔나 일곱 개 들어간다고요? 어? 두 개. 그리고 나머지, 아, 나머지는 아마 제가 요거 엽떡 더러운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옆에 있을 거야. 음. 음. 반가워, 맛있다. 음, 음. 맛있네. 음. 병진님 전날 머리 안 감으셨네.
기다려보세요. 모자 쓰고 올 테니까.
그리고 정말 죄송한데 저 오늘 수영 다녀와가지고 머리 감았어요. 얼마나 청결한데. 음. 맛있네. 어. 음. 수영 모자 쓴 거 상상하니까 웃기다. 제가 수영 모자 쓴 거 진짜 보여드리고 싶은데 수영 모자가 젖어있어. 그래서 내가 보여드릴 수가 없어. 어, 가능할 것 같은데? 오, 야, 근데 여기 떡, 엽기 떡볶이 정말 맛있다. 음. 여기가 엽떡을 잘하네. 음. 야, 진짜 망했다. 나 언제부터 녹화 안 되고 있었지? 잠시만요. 오늘 먹을 음식은 엽떡 중국 당면. 바로 먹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가 빨갛죠? 난 잘 모르겠는데. 중국 당면 먼저 한번 맛볼까요? 어우야, 중국 당면 먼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당면은 이렇게 약간 넓적한 당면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굵어가지고 쫄깃쫄깃해요. 음. 음. 와, 중국 당면이랑 김밥 같이. 짠! 잘 보이죠? 음. 음. 이거 좀 매운맛 주문했어요. 음. 엽기 떡볶이 매운맛 가격은 이렇습니다. 음, 치킨 맛있네. 음. 이거 엽기 떡볶이 착한 맛이 이게 음식이 매운맛을 보여줘서 사람이 착해진다라는 표현에서 그 착한 맛 아닌가요? 음, 이거 그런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닌가? 음, 음. 잠깐만, 어, 터졌다. 이거 터졌다. 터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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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드디어 숟가락 쓸 때가 왔다. 와, 숟가락 진짜 쓸모없어 보였는데. 음. 음. 하, 이 너무 맛있다 진짜. 여러분 진짜 요거 추가하셔가지고 김밥은 따로 구매하세요. 어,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는 거 어떤가요? 음, 음. 당면이 맛있으니까 떡에 손이 안 가. 와. 음. 착한 맛 정도는 불닭볶음면이랑 비교하면 어느 정도인가요? 어우, 불닭보다 훨씬 맵죠. 음, 착하게 매운맛인, 어. <clears throat> 사람을 착하게 만들 정도로 매운맛인데, 음, 불닭보다 훨씬 맵지. 잠깐만, 아, 에이, 아.
음. 저 한 달에 한 사억 오천 정도? 음, 벌고 싶은 남자 박병진 용사로 갑니다. 음, 음, 음. 음, 맛있네. 아, 이게 제가 요거 두 번 리필을 했거든요. 원래 딱 먹고 싶은 그 양이 있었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오버된 양을 먹으니까 아, 배부르네요. 어, 나 원래 엽떡 한 통을 못 먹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덜어서 준비했는데 와, 김밥하고 튀김까지만 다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배불러, 배불러. 어, 여러분 엽떡 진짜 많아요. 어. 음, 음식 남기면 신고할 거예요. 근데 음식 남기면 어디에 신고하지? 혼인신고? 음, 마지막 소시지 하나. 음. 먹방 끝, 바이바이.